안녕하세요. 50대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4인 가족일 경우 보통 식기들을 얼마나 가지고 계실까요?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그릇들을 많이 줄였거든요. 그리고 요리하는 도구들도 많이 줄이고, 근데 크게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식기들하고 요리하는 도구들, 컵까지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써니네 집에는 그릇이 몇 개나 있는지, 컵이 몇 개나 있는지 <laughs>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 그릇들, 컵들, 요리하는 도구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미니멀 라이프 하면서 식기들을 대폭 줄였던 그때의 마음가짐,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예전에는 손님이 자주 오시는 집도 아니었지만 손님이 오시면 그릇이 부족할까봐, 컵이 부족할까봐 다 이구지구 살았었어요. 근데 미니멀 라이프를 접하고 그 어쩌다 한 번을 위해서 내가 이런 그릇들을 계속 매번 닦아가면서 정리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하는 회의를 느끼고 그릇을 접었거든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 미니멀 라이프 하기 이전에도 저는 손님이 오거나 제가 손님으로 갔을 때 여자들은 주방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고 얘기는 그 외사람들끼리 하는 게 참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가족들이 모이고 손님이 오고 즐거운 대화를 나눌 때는 모두가 참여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손님이 오시면 친지분이건 시댁분이건 상관없이 모두 식사는 외부에서 합니다. 어른들이 오시면 한정식 집을 가고 젊은 사람들이 오면 그들이 원하는 걸 가서 먹어요. 제가 요리한 것보다 훨씬 맛있고 또 그 시간에 같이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모두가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잖아요. 손님이 오면 주부랑 또 딸들이랑은 주방에서 계속 일을 하면서 밖에서는 얘기 나누고 그러면 손님 오는 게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손님이 오면 외부에서 식사를 하고 할 수 있으면 카페 가서 커피까지 마시면서 길게 얘기를 하고 집에 와서는 잠깐 집을 구경하는 정도? 그렇게 손님 치레를 한 지가 좀 꽤 됐어요. 그러니까 더더욱 제가 손님용 그릇을 쓰지 않게 되고 그래서 비우는데 크게 갈등이 없었습니다. 나중에 딸들이 결혼을 해서 사위가 오더라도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나가서 다 같이 즐겁게 식사를 하고 커피 마시면서 얘기도 하고 집에 와서는 과일 정도 먹으면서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 누구나 다 즐거운 시간 아닌가요? 물론 제가 요리를 잘하고 그러면 또 요리를 좋아하고 그러면 충분히 그걸 집에서 해서 먹이는 즐거움을 느끼겠지만 저는 그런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즐거운 걸 추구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손님용 그릇, 손님용 컵이 몇 개 되지 않아요. 그래도 사는데 크게 무리가 없더라는 거. 그러면 지금부터 제 그릇들, 컵들, 그리고 요리하는 도구들 한번 보러 가실까요? 먼저 저희 4인 가족이 사용하고 있는 그릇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서랍 안에 있는 게 저희 가족이 사용하는 그릇 전부입니다. 저쪽에 대형 냉면기 같은 거 2개, 그 밑에 대형 접시 2개 있고요. 여기 대접이 4개, 밥공기가 5개, 그다음 이런 접시가 6개 있고요. 저 밑에 스파게티 접시 2개와 좀 큰 볼, 그리고 반찬 그릇 4개, 유리볼이 2개, 빨간 머리엔 접시와 양념 종지 2개 해서 개수를 세보니까 총 31개예요. 이거 가지고 4인 가족이 사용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밥 공기는 저희가 밥을 안 먹으니까 밥 공기로 쓰지 않고 그냥 국물 요리를 담을 때도 쓰고, 그리고 이 그릇들은 딱 정해져 있는 용도가 없이 손님이 오면 손님이 오는 대로 이 안에서 다 해결을 합니다. 그리고 손님이 오시더라도 저희는 외부에서 밥을 먹기 때문에 이제 밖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는다던가 이런 일이 생기면 그냥 여기 있는 그릇들 나눠서 앞접시로 쓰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은 국그릇에 밥은 밥그릇에 이런 딱 정해져 있는 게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다용도로 그릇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몇 개 가지고 있지 않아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31개의 그릇으로 4인 가족이 <laughs> 넉넉하게 <laughs> 사용 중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딱 서랍 한 개로 정리가 되니까 아주 간편해요.
다음은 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싱크대 안에 있는 컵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항상 쓰는 컵들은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몇 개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이건 저희 가족이 사용하는 유리컵입니다. 앞에 잔 4개는 맥주컵으로도 쓰고 다용도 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 뒤에 키 큰 거 컵은 이제 냉커피를 타 마실 때나 필요해서 남겨둔 거고, 저 조그만 잔은 이제 남편이나 큰딸이 언더락으로 먹을 때 필요해서 놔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가족이 주로 쓰는 유리컵은 7개입니다. 다음 밖에 꺼내놓고 가족들이 수시로 쓰는 가족용 컵입니다. <laughs> 짝이 하나도 안 맞는데 세트로 샀던 거 깨지고 남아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같은 종류로 바꿀까 하다가 아직 쓸만한데 깨지면 그때 가서 바꾸자 싶어서 그냥 두고 있어요. 이런 거 커피컵으로도 사용을 하고 물컵으로도 사용을 하고, 그래서 이것과 이 두 개 잔이 계속 컵 닦아서 올려놓는데 두 개 되는 컵들이에요. 이거 같은 경우 수시로 남편이 맥주 마시거나 그럴 때 저도 한 잔 같이 먹고 그럴 때 쓰기 때문에 얘네 6개는 계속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보면 11개가 저희 가족이 사용하는 컵입니다. 꽤 많네요. 그리고 이쪽에 따로 컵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이렇게 가끔 뭘 고치러 오시는 분들 차가운 거 타드리는 용으로 컵이 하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 물컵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주스를 한 잔 따라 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딸이 해리포터 그 기념 컵이라서 가지고 있는데 한 분 정도 손님이 왔을 때 커피를 타 마시거나 차를 타 마실 때 하나 정도는 컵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16개. 저희 집에 컵은 16개 있네요. 꽤 많은데요. 이렇게 항상 사용하는 컵은 컵받침 있는 곳에 두고요. 나머지 컵들은 싱크대에 넣어두고 사용 중입니다. 다음은 제가 요리할 때 사용하는 조리도구들입니다. 사연 많은 휘슬러 압력밥솥. 그때 제가 압력밥솥과 쿠쿠 전기밥솥 두 개 중에 <laughs> 가끔 해먹는 밥이니 편하게 해먹겠다 그러고 쿠쿠 전기밥솥을 남긴다고 했더니 다들 거기서도 또 여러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댓글들 잘 참조하니까 가끔 쓰는 거라면 압력솥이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훨씬 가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남겨뒀던 휘슬러 압력밥솥 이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찜기 내지는 저 찜기 내리면 일반 냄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가지고 있는 찜기고요. 제가 일반 웍 치우고 스텐 웍을 드렸어요. 그래서 스텐 웍은 후라이팬보다 훨씬 쉽더라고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스텐 프라이팬 해서 큰 거 작은 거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스텐 냄비들이에요. 좀 큰 냄비, 중간 냄비. 이건 그때 제가 스텐 프라이팬 그거 사용 연습하면서 여기다 후라이 해보겠다고 해서 태워버린 황동색이 되어버린 <laughs> 조그만 냄비. 그리고 이거는 라면 끓여 먹을 때 사용하는 양은 냄비 해서 이렇게 총 9가지, 프라이팬이 2개라서 개수로 따지면 9개 가지고 요리도 하고 삶기도 하고 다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냄비 같은 경우는 뚜껑을 하나로 같이 사용하는 거라서 개수 줄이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뚜껑 같은 경우도 왜 아시죠? 만능 뚜껑 해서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고 다 씌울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9개를 가지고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싱크대 상부장에 이렇게 여기 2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프라이팬과 웍 그리고 압력밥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냄비 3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있어요. 하부장에 안 넣고 상부장에 넣으니까 허리를 구부리지 않아도 돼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 중입니다. 지금까지 써니네 집에 있는 그릇들, 컵들, 그리고 조리 용기들을 보셨거든요. 4인 가족이 사용하는 그릇은 31개, 컵은 16개, 그 다음에 조리 용기는 조리 도구들은 9개 이렇게 가지고 생활하는데 현재 전혀 문제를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최대한 줄인 것 같은데 그래도 또 한두 달 지나고 두세 달 지나면 안 쓰는 것들이 생기겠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도 생각나는 것들은 있어요. 저렇게 정리해놓고 한 번도 안 쓴 것들이 있구나 하는. 근데 그래도 아직 공간이 있으니까 더 보고 좀 더 지나도 그걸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때 또 비워보자 하는 마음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하면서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비우게 되니까 공간이 훨씬 넓어지고 거기를 청소할 때도 들었다 놨다 하는 개수들이 적어지니까 훨씬 간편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을 가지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예전엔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훨씬 삶이 가벼워졌을 텐데 하는 아쉬움? 후회라기보다는 아쉬움이죠. 그래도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 다행이죠. 여러분의 가정에는 그릇들과 컵들 그런 것들이 얼마나 있으세요? 요리 좋아하시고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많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기준이 다르니까 저는 요리에 그렇게 큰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이만큼만 가지고도 충분히 만족하며 살 수 있지만 요리를 잘하시고 플레이팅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은 그 요리에 맞는 그릇들에서 또 즐거움을 찾으시는 거니까 미니멀 라이프 자체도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집엔 써니네보다 그릇이 많은데? 이게 아니라 아, 나는 내가 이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 나는 행복하니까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냥 그대로 인정을 하시는 게 훨씬 미니멀 라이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순위가 다를 거예요. 줄인다는 거에 대해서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옷 빼고 다른 것부터 정리를 하시는 게 맞고요. 또 요리 좋아하시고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릇 이런 걸 제외하고 다른 것부터 정리해 나가시면서 공간을 확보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미니멀 라이프와 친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써니네 집 그릇과 또 컵, 그리고 조리 도구들, 조리 용기들, 그 이름이 뭐죠? <laughs> 왜 그게 이렇게 입에 잘 안 붙지? <laughs> 그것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변화가 생긴다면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